안녕하십니까, 단테입니다. 리플 밈코인 해킹 사태, 오늘은 재단의 입장을 한번 유추해 보겠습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서적 하나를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라는 책이고요. 아직도 아토피 피부염을 못 고치는 사람은 이 책을 안 읽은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책을 읽지 않은 피부과 의사는 아토피 완치의 길을 모르는 것입니다. 재단은 최근 일주일간 트위터에 아무런 메시지를 남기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이 프로젝트를 갖다가 중단한다는 메시지라고 생각하느냐, 아니면 프로젝트를 지속할 것이라는 메시지냐를 갖다 놓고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. 그런데 재단이 메시지를 내놓지 않는 것은 뭐냐면 이 프로젝트를 중단한다는 의미가 아니라고 해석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이 프로젝트를 중단할 생각이라면 사지 말라고 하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줄 것이 아니고, 이 프로젝트는 몇 년 며칠부로 여러 번 여러 가지 검토를 해봤는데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코인을 구매하시는 것은 헛돈을 쓰는 거다. 이렇게 명확하게 트위터 X에다가 메시지를 남겨줘야 합니다. 그러면 고객들 입장에서는 허겁지겁 가지고 있던 코인을 다 팔고 그런 행동을 했겠죠. 하지만 겐슬러 SEC 재단은 지금 현재까지도 일주일 전에 30조 개의 코인을 해커가 가지고 있다고 메시지를 남긴 이후로 전혀 어떤 메시지를 남기지 않고 있습니다. 이 일반 고객들이 해커들이 팔고 있는 코인을 사는 것을 중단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재단에서 이 프로젝트가 드랍됐다, 더 이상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명쾌하게 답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그 메시지가 없는 것입니다. 오히려 3월 21일 해킹이 발생된 이후 지금까지 재단은 해커가 가진 물량이 얼마 남았다라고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걸로 봐서 재단은 이 프로젝트를 드랍할 생각이 전혀 없는 것으로 생각해야 된다고 봅니다. 겐슬러 SEC 재단의 홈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대문에 적어놨습니다. SEC를 획득하면 더 높아진다. 뭐가 높아지는지 모르겠지만 크게 개선된 SEC에서 겐슬러 SEC는 평범한 밈코인이 아니다. 프로 암호학자의 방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프로 암호학자의 방식으로 아무리 코인을 만들어도 그 지갑의 비밀번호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이렇게 해킹 문제가 터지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올려놓고서 지갑을 해킹당해서 100조 100만 개를 탈취당한 것 자체가 상당히 문제가 있겠죠. 하지만 결국은 76.23%의 나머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끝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만약 끝낼 수 있었다고 또는 끝내야 된다라면 재단은 언제라도 트위터 X를 통해서 이 프로젝트가 드랍됐다, 더 이상 재단을 운영할 수가 없다, 뭐 이런 메시지를 남기면 고객들이 더 이상 SEC 코인을 구매하지 않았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러한 극단적인 메시지를 아직 내보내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이 프로젝트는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. 해커들의 동향입니다. 해커는 이제 6.09%의 SEC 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개수로는 25조 6,461억 개입니다. 이제 25%가 남은 거죠. 그리고 1조 2,790억 개를 팔았습니다. 이틀 동안에는 한 2조 개 정도를 파는, 2조 5천억 개 정도를 팔았는데 이게 판 시점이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계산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해커들이 판매를 지속하고 있는데도 가격은 올라가지 않습니다. 이제 구매자들이 좀 약아져서 비싼 가격으로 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25조 개면은 이제 바겐세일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바겐세일 기간 동안에 해커들의 물량을 인수하는 사람들이 승자일까요? 아니면 패자일까요? 그건 모르겠지만 현재 재단과 해커의 입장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걸 알기 위해서 제가 해킹 이후에 이 동영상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. 해커의 목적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. 하나는 100% 지분을 확보해서 이 재단이 가지고 있는 그 프로젝트를 드랍시키는 방법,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완전히 없애겠다라고 하는 목적으로 해킹하는 방법이 있었고, 또 하나는 일부만 해킹을 해서 자기네들의 목적인 돈을 탈취하는 방법이 있었을 겁니다. 그 두 가지 중에 해커는 두 번째 방법을 선택했고요. 그 다음에 지금까지도 열심히 팔고 있는 것으로 봐서는 이 프로젝트가 드랍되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고 자기네들도 빨리 팔고 떠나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재단과 해커의 입장이 어느 정도는 이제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해커는 끝까지 열심히 팔아서 빨리 나가고 싶고, 재단은 해커가 빨리 나가고 다시 추스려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. 4월 18일 판매 현황을 보면 이렇게 1000만 개, 900만 개, 1100만 개 이렇게 아주 규칙적으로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아침서부터 꾸준히 봤는데 해커가 오히려 그 고객들을 꼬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조금씩 조금씩 던지면서 위로 칠 수 있도록 자꾸 이제 꼬시고 있는데, 이젠 위로 치면서 사겠다는 사람들도 많이 줄었고, 해커들은 또 빨리 팔아야 되겠고, 그런 그 니즈가 서로 이렇게 자꾸 부딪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서로 낚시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앞으로 한 일주일간은 가격도 정체 상태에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수량도 정체 상태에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사이에 이제 서로 밀당을 하면서 물건을 exchange하게 주고받게끔 될 것 같습니다. 4월 18일 가격 변동 추이입니다. 보시다시피 3,500, 앞에 0 다 제외하고 3,500까지 찍었다가 지금 3,000, 2,500, 2,000까지 내려와서 1,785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에서 해커가 물량을 집어던지고 고객이 밑에서 주워 먹고 뭐 이런 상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지금의 이 숫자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해커의 손에서 물량을 빼앗아서 가져가는 거죠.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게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아도 코인판 시세가 지금 엉망이 됐고, 비트코인이 9,100만 원까지 내려간 상태고, 다른 알트코인들도 많이 지금 하락한 상태에서 여기 하락은 뭐 큰 의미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
도박이냐 투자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 동영상의 뒤에 보면 제 전화번호가 항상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문자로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단테님은 여기에다 투자를 하셨습니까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칸을 만든 겁니다. 사실 여기 화면에 보면 해커가 가지고 있는 수량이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해커가 지금 현재 셀링 포인트로 이제 오더를 넣어 놓은 칸 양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그걸 보면서 이제 오늘 몇 개를 파는 게 목표구나 뭐 이런 걸 대충 알 수가 있죠. 근데 궁금하셨는지, 그래서 단테가 이걸 샀느냐 안 샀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. 제가 기존의 동영상에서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. 도박을 해야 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꽤 많은 양의 도박 자금을 여기다 넣었습니다. 그리고 그게 거의 상위 100명 중에 한 명에 포함될 겁니다. 그러니까 저도 이 사태가 원만히 해결되길 바라고 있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. 101년 된 아토피 피부염을 끝낼 때입니다. 주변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에게 이 책을 널리 알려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란 이 책은 아토피 피부염의 과학적 완치를 약속합니다. 단순히 지켜지지 않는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고 과학적으로 완치되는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. 다만 이 내용을 읽고 철두철미하게 본인에게 맞는 스케줄을 짜서 지켰을 경우에 완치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완치 방법이 나왔다고 해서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아토피라고 하는 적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죽일지 알기 위해서라도 이 책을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. 완치는 약속하는데 치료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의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. 기억하십시오.